사찰은 내가 믿을 수 있고 또 그 믿는 사람이 뭔가 좀 지저분한 일을 대신해 주거든요.
음.
근데 이런 거는 사실 정상적인 국가 권력이나 정부가 할 일이 아니라 대개는 마피아 집단들이 하는 거예요. 나중에 사건이 문제가 됐을 때 내가 했습니다라고 나서는 사람이 마크맨이에요.
음.
온갖 책임을 다 지는 사람.
바로 제가 몸통입니다. 몸통입니다.
국민에게 호통치는 정권. 그래서 그동안 그렇게 힘들었나 봅니다.
제가 자료 삭제를 지시했습니다. 맞습니다. 철저히 철저히 삭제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국기문란이 부끄럽지 않은 정권.
이에 대하여는 어떠한 책임도 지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사 년이 그렇게 힘들었나 봅니다.
지겠습니다.
기자회견 때 몸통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지시한 머리는 어디입니까?
도대체 대한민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검찰 조사를 성실히 받겠습니다.
검찰 조사에 성실히 임하라고 청와대에서 얘기하시던가요?
있는 겁니까?
검찰 조사 성실히 받겠습니다.
청와대에서 시키셨나요?
아무런 관련이 없다던 청와대가 입막음으로 돈을 줬다 하고 입막음으로 취직을 알선하고 청와대 관련 증거들이 하나둘 밝혀지고 있습니다. 닉슨 대통령의 하야를 몰고 온 워터게이트. 지금 대한민국에선 워터게이트보다 더 어마어마한 사건이 벌어졌는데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최종석 전 청와대 행정관이 오늘 오전 검찰에 소환됐습니다. 청와대 인사로는 처음 검찰 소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청와대 비서관이 청와대 행정관에게 지시합니다. 사찰 자료를 증거인멸하라고. 청와대 행정관이 총리실에 지시합니다. 모든 자료와 컴퓨터를 없애라고.
청와대 최종석 행정관한테 전화를 해봐라. 일 팀원들 컴퓨터하고 음, 진경락 과장님의 컴퓨터를 완전히 물리적으로 파기하라.
이천십이 년 대한민국의 인권은 무너졌습니다. 대한민국에 더 이상 상식은 없습니다.
멀쩡한 그 한 개인 그 국민이 권력에 의해서, 권력기구에 의해서, 국가기구에 의해서 삶이 완전히 파괴돼 버렸습니다.
국민을 감시하는 정권, 국민을 협박하는 오만한 정권, 국민을 희롱하는 오만한 정권. 이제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해 주십시오. 국민만이 오만한 정권을 이깁니다.